오성식의 이럴 땐 영어로. 어떤 분이요, 동해안에 친구랑 놀러 갔었대요. 예, 친구들이랑. 그래서 해변에 다 가 있는데 외국인 여자들이 쫙 걸어오더랍니다. 당시만 해도 이 바디랭귀지나 콩글리시만으로 외국인하고 얘기를 할 수 있었는데 자신감을 가지고 한번 가가지고 How are you? 하고 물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어디서 왔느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Dijon 이러더래요. Dijon 하더래요. 야, 이게 디존이 이게 어디냐? 근데 이게 도시의 이름이라고 하더랍니다. 디존, 디존, 디존. 예, 이게 도시 이름이래요. 그런데 그래서 이게 어느 나라에 있지요? 라고 which nation? 이렇게 했더니 아, 프랑스, 프랑스라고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그래서 디존이란 도시 혹시 아세요?
모르겠는데요.
디존 아세요?
저도 모르는데요.
You know Dijon?
Dijon mustard?
아, 헛소리 하고 있죠, 지금? 네. 야, 뭐 디존 겨자 얘기하냐? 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디존이 프랑스에 있는 도시인가 본데 이게 잘은 모르겠어요. 그래서 디존이 그 도시가 어느 나라에 있는 도시입니까? 하고 물어보려고 그랬던 거예요. 이건 뭐 슬랭도 아니고 그냥 평범하게 많이 쓸 수 있는 그런 말입니다. 디존이, 그러니까 그 도시가 어디, 어느 나라에 있는 도시입니까? 자, 이걸 영어로 본인이라면은 어떻게 하겠느냐? 앞으로 나오시죠. 네. 전국에 있는 직장인을 대신해서, 네.
Dijon is the what nations?
예, 완전히 그 순서가 한국말 순서대로 디존은 어떤 나라에 있냐 뭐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도시는 어느 나라에 있는 것입니까?
Where's nationality?
Where's nationality?
어,
국적은 어디냐? 예, 국적은 어디 있느냐? 예, 본인 틀린 거 알죠?
예.
이번엔 제대로 해봅시다. 자, 틀린 영어 한번 했고 이번엔 진짜 영어. 예.
예. 다시 한번 물어봐 주세요.
네, 아, 다시 한번요. 네, 그 도시는 어느 나라에 있습니까?
Where's 음, place? 음. 어, where's the national 게 아니고. <laughs>
어, 아니, 아닌 건 하지 마요. 우리 시간 낭비하면서 아닌 거는 하지 말고 긴 거. 네, 자,
Where is, um, where is the Dijon?
Where is the Dijon? Dijon 어딨냐? 네, 지금 그 우리가 물어보려고 하는 것은 그것이 아니고요. 아, 그 도시는 어느 나라에 있습니까? 자,
어느 나라에 있습니까?
그럼요. 예, 제가 한국말 하는 게 지금 잘못했습니까?
<laughs> 시간을 벌기 위해서.
아, 시간을 벌기 위해서 지금 머리를 쓰고 계십니다. 그 도시가 어느 나라에 있죠?
어, where nation is the Dijon?
앞으로 나오셔서, 자, 그 도시는 어느 나라에 있습니까?
What nation is it located?
What nation is located? 무슨 나라가 존재하느냐? 이 세상에 무슨 나라가 존재하느냐?
할렐루야!
여러분, 다 같이 회개합시다. 자,
어, which nation the city belongs to?
Which nation the city belongs to? 뭔가 좀 이상하죠, 그죠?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죠. 네. 그 나라가, 그 도시가 어느 나라에 있습니까? 그냥 간단하게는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물론 Where is the city? 하면 그 도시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 말이고, 그 도시는 어느 나라에 있습니까? 라고 하는 말은
Which country is the city in?
여기서 어려운 단어 없죠? 예, 그러면은 자, 나오셔서 한번 어, 그 얘기 지금 뭐라 그랬어요? 한번 싹 지나가는데.
Which country in this city in?
네, 지금 뭐라고 그랬죠?
어, which country is the city in?
우와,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따라서 해볼까요?
Which country is the city in?
Which country is the city in?
Which country is the city in?
Which country is the city in? 그 도시는 어느 나라에 있습니까? 그런 말이었습니다.